믿었던 연예인이 타진요였다. 타블로의 충격 고백. 에픽하이의 타블로가 과거 타진요 사건 당시 자신을 배신한 인물들 중 연예인도 있었다고 밝혔다. 최근 에픽하이는 유튜브를 통해 팬들의 고민에 답하는 영상을 공개했다. 디제이 투컷은 친구 문제로 고민하는 사연이 안타깝다며 그런 친구는 없어도 된다고 말했다. 이에 타블로는 이십 대의 배신도 사기도 많이 당했다. 지금도 그때 생각나는 사람이 많다며 타진요 사건 때 조사해보니 친하다고 믿었던 사람들도 관련돼 있었다. 연예인도 있었다고 고백했다. 그는 이야기하면 나도 그들과 다를 게 없을 것 같아 말하지 않았다며 그냥 내 인생에서 도려내는 걸로 끝냈다고 덧붙였다. 투컷은 너무 많다, 어이가 없다고 씁쓸하게 말했다. 한편 타진요는 이천십 년 타블로의 스탠퍼드대 졸업을 조작이라 주장한 인터넷 카페로 주동자 상당수가